평소 등이 굽어있고 목, 어깨가 자주 뻐근하다면 딱 3분만 투자해보세요. 자, 누워서 팔꿈치를 닫은 상태. 자, 닫은 상태에서 배꼽이 닫아집니다. 자, 허리가 뜨지 않고 배꼽을 바닥을 눌러주는 느낌. 자, 그 상태에서 얼굴 바짝 감싸고 그대로 정수리가 내려갑니다. 골반 유지. 내려갈 수 있는 만큼만. 하지만 최대한 많이 내려가려고 노력해야 돼요. 자, 배꼽 계속 닫아서 유지. 다시 curl up. 일어날 때 배꼽을 수축하면서 일어난다는 느낌이어야 돼요. 그렇죠. 자, 다시 팔꿈치 벌렸다가, 자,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 닫아, 배꼽 닫아, 그대로 정수리가 바닥으로 내려갑니다. 코어에 계속 긴장 줄 거고, 이때 가슴 크게 열어서 바닥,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는 느낌이어야 돼요. 다시 curl up. 자, 배꼽, 허리 뜨지 않게 배꼽 싹 닫아주고 팔꿈치로 얼굴 감싸준 상태에서 정수리가 내려갑니다. 다시 팔꿈치 열어서 바닥에 닿을 수 있을 때까지 내려갔다가 가능한 만큼만 하시면 돼요. 자, 마시고, 자, 내쉬면서 배꼽 조이면서 일어날게요. Curl up. 후. 배꼽의 짱짱함 계속 유지할게요. 자, 그 상태에서 조금 더 올라가 볼게요. 이제 브라끈 밑쪽으로. 자, 이때도 마찬가지 팔꿈치 열었다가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배꼽 닫아 최대한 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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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갑니다. 가능한 만큼만. 이때 꼬리뼈에 긴장 풀어주고 그대로 팔꿈치 벌려주고, 그리고 양 무릎이 왼쪽으로 넘어갑니다. 후, 뱉어내면서 가능한 만큼만. 다시 오른쪽으로 넘어갑니다. 이때 팔꿈치가 뜨지 않게 최대한 바닥을 눌러주셔야 돼요. 후, 반대, 후, 다시 반대, 후. 그대로 얼굴 닫아 배꼽에 힘 주면서 curl up, 후. 오케이, 휴식.